밤사이에 이제 미국 증시 랠리가 시작됐습니다. 이제 사 거래일 연속 유월 이후에 가장 좋은 한 주를 눈앞에 두고 있는데요. 어떤 종목이 시장을 끌어올렸고 그리고 연준의 기대금리는 어디까지 와 있는지 이제 좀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지수부터 좀 보겠습니다. 다우존스는 영 점 육칠 상승 마감했고요. 에스앤피 오백은 영 점 육구 상승했습니다. 나스닥은 영 점 팔이 오르면서 기술주 중심으로 분위기가 좋았습니다. 자, 이로써 삼 대 지수 모두 사 거래일 연속 상승, 추수감사를 앞두고 연말 랠리에 시동이 거는 것이 아니냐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이제 이슈는 뭐냐면 빅테크 이슈가 있습니다. 이번 상승의 중심에 역시 에이아이 빅테크, 아, 에이아이 관련주와 빅테크가 있는데 오라클 같은 경우에는 도이치방크의 강한 매수 의견을 재확인하면서 주가가 사 퍼센트 급등했고요. 엔비디아는 어제 이제 좀 조정을 받았지만 다시 일 퍼센트 이상 반등하면서 분위기 회복을 시도했습니다. 엠에스 역시 거의 이 퍼센트 이상 상승하면서 매그니피센트 세븐의 존재감을 다시 보여줬습니다. 어제에 이어서 오늘은 어쨌든 기술주 중심의 수급이 다시 돌아오는 흐름이 확인이 됐습니다. 자, 전날 장에서는 알파벳이 이제 구글의 모회사죠 신고가를 새로 섰습니다. 이유가 뭐냐면 이천이십일 년 이후에 이제 메타가 구글의 티피유 사용을 검토 중이라는 보도가 나오면서 에이아이 인프라 싸움이 다시 한번 더 존재감을 드러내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조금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싸움은 당분간 좀 지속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어, 더불어서 이제 시장에 대해서는 추수감사절 주간을 두고 원래 이제 시장이 좋은 경우가 많았고 지금은 십일월부터 내년 사월까지 이어지는 전통적인 강세 구간이라는 점에서 어, 약간 주식을 하시는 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시장에 가장 신경 쓰는 건 뭐냐? 단 하나입니다. 어, 십이월 십일 날 연준의 금리 결정인데요. 씨엠이 페드워치에 따르면 트레이더들은 십이월에 에프오엠씨의 영 점 이오 포인트 금리 인하가 단행될 가능성을 팔십 퍼센트 이상으로 보고 있습니다. 어, 전문가들은 만약 연준이 시장 기대를 충족하지 못한다면 단기적인 조정이 나올 수 있다. 하지만 그럴 가능성은 크지 않다고 본다고 하면서 여전히 주식의 우호적인 환경이 이어질 것이라는 의견을 내놨습니다. 자, 이렇게 될 것 같고요. 자, 이번 주에 뭐 여러 가지가 좀 있겠지만 어쨌든 이번 주 반등을 좀 해서 분위기는 좋았지만 십이월 전체는 약간 마이너스입니다. 에스앤피 오백과 다우는 이달 들어서 소폭, 어, 하락 구간이고 나스닥 역시 이 퍼센트 이상 밀려 있습니다. 어, 전반적인 게 그렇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일정을 조금 체크를 해드릴게요. 이번 주에. 음, 목요일 날이죠. 미국 증시가 추수감사절로 하루 휴장합니다. 금요일은 단축 거래. 그래서 오늘 주식이 상당히 좀 약간 의미가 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미 동부 시간 한 시에 조기 폐장하기 때문에 오늘 주식 시장이 어떻게 움직이냐에 따라서 상당히 좀 한 여러분이 이제 주식을 보실 수 있는 시장이 시간이 한 많이 줄어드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한국 투자자 입장에서 이번 주 시장이 나온 변동성에 이제 상대적으로 제한, 그러니까 대응하기가 오늘 저녁이 마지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 약간 그런 생각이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해 보자면 추수감사 효과가 이제 일월 지금부터 사월까지 어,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거와 그다음에 에이아이 빅테크 반등, 그리고 십이월 금리, 그리고 이번 주에 있을 추수감사절의 대응 전략도 잘 세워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